송구영신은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맞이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맞이한다는 의미를 지닌 이 송구영신은 우리의 의지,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형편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시간에 찾아옵니다. 옛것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것이 떠나가는 것을 붙잡을 수 없고 새 것이 오는 것이 너무나 불안하고 두렵다고 해서 그것이 오는 것을 거부하거나 막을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가운데 힘들고 괴로운 일들이 많았던 사람은 이 시간 빨리 좀 지나가 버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원할 것이고, 반대로 2023년을 행복하고 형통하게 보낸 사람은 이 시간이 좀 더 오랫동안 지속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그 누구도 시간의 흐름을 막을 수도 역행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묵은 해가 가고 새 해가 오는 송구영신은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시간에 찾아옵니다. 성경 말씀에도 옛것은 가고 새 것이 온다, 새 것을 맞이한다 라는 이 송구영신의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어떤 말씀이 있는지 생각나는 분 계십니까? 옛것은 가고 새 것이 왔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는 이 말씀이 송구영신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 말씀에 나타난 송구영신과 세상의 송구영신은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의 송구영신은 우리의 의지와 상황과는 상관없이 동일한 시간에 모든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송구영신은 우리의 믿음에 따라 얼마든지 우리가 원하는 때에 옛것을 내버리고 우리가 원하는 때에 새 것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옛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내버려 버리고 즉시 새 것으로 바꿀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내 안에 옛 것들을 떠나버리고 싶을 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내 옛날의 삶 가운데 가득한 근심, 걱정, 슬픔, 괴로움, 미움과 원망, 분노 이런 것들을 다 떠나버리고 빨리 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 사랑과 용서를 채우고 싶으면 시간이 지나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리 망가지고 오염되고 더럽고 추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그는 그 즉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납니다. 2023년 1월 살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내 삶이 고통과 괴로움, 절망으로 가득해졌습니다. 그래서 2023년 시간을 돌려서 다시 좀 시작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굴뚝 같지만 그러나 세상에서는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에게는 가능합니다. 내 삶이 잘못되었구나. 그때 내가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괜히 욕심 부려가지고 부주의하고 성급한 말 해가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내 삶이 이렇게 망가지고 깨어져 버렸구나. 깨닫고 그 망가진 삶 그대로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우리를 그 즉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전에 깨지고 망가지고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 생각 치유하시고 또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삶의 현장도 회복시켜 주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삶의 환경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말씀의 의미는 예수님의 안으로 들어와서 내가 잘못했던 것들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루아침에 내 상황이 달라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회복된 나에게 현재의 상황이 전혀 다른 상황으로 여겨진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 눈앞에 펼쳐진 이 상황이 불가능하고 두렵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던 상황이었는데 이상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서 보니까 이제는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 별거 아닌 상황, 기꺼이 용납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상황으로 변화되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계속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면 주님이 주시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어느덧 심각하게 망가졌던 내 삶이 내 눈앞에서 실제로 변화되고 회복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망가진 내 모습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면 예수님께서 먼저 나를 고쳐주시고, 그러면 이전에 보였던 그것과 고침받은 내가 보는 상황이 달라지게 되고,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그 믿음으로 계속해서 살다 보면 내 상황까지 변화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감당할 수 없는 슬픔과 괴로움을 만난 사람들에게 시간이 약이다, 좀 더 기다려라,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이는 시간이라는 약속에 우리 안에 가득한 상처와 괴로움 또는 미움과 원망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어떤 힘이 담겨 있다는 의미일 텐데, 문제는 우리 안에 가득한 이 상처와 원망을 완전히 치료하기 위해서는 시간이라는 이 약을 아주 장기간 복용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간이라는 약의 효능 역시 확실히 믿을 만한 것이 못 되어서 시간이라는 약을 10년, 20년 복용해도 상처와 괴로움이 좀처럼 치유되지 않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상처와 괴로움, 아픔과 고통을 단번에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는 이 한 가지 처방만 잘 지키면 이전의 고통과 아픔은 그리고 거의 재발하지 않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오늘 이 시간, 영적인 송구영신의 의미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시간 속에서는 송구영신예배 한 번밖에 드릴 수 없지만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는 저와 여러분은 매일 언제라도 송구영신, 내 안에 있는 옛 것들, 망가진 것들, 더러운 것들 내보내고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것들을 맞이하는 이 영적인 송구영신을 매일 매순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옛 것은 떠나가고 새 것이 찾아오는 이 송구영신의 감격과 기쁨을 2024년 한 해 내내 누리며 맛보시기를 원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만나서 인생의 대역전 전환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광야에 불붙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인생의 도망자에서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로 거듭난 모세, 양을 기르며 뽕나무를 경작하던 평범한 농부에서 세상에 가득한 불의와 맞서 싸우는 정의의 사자로 거듭난 아모스, 고기 잡는 그물을 손질하다가 주님을 만난 후에 고기를 잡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변화된 베드로, 뽕나무 위에서 주님을 만난 후 돈과 성공만을 위해 살고 살았던 이전의 생활 청산하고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드리고 나누는 새 인생을 시작하게 된 삭개오, 그리고 무엇보다 다메섹 도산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 그리스도를 가장 강력하게 반대하고 핍박하고 회방했던 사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충성된 종으로 변화된 바울 사도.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내 삶이 완전히 새로워졌다. 아주 놀라운 송구영신의 그 경험들이 한 번 이상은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현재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바울 사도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일평생 주님 안에 머물면서 새로운 피조물로 계속해서 구별된 삶을 살았는데, 우리는 주님을 중간에 떠나는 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돼지가 깨끗이 씻은 후에 더러운 구덩이로 다시 돌아간다는 속담처럼 주님 안에 계속 머물러 있지를 못하고 수시로 들락날락하는 줏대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물질과 성공이 좋아서 스스로 주님을 떠나기도 하고 세상이 주는 핍박과 고난에 떠밀려 어쩔 수 없이 주님 밖으로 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한 가지 조건을 지키지를 못해서 우리의 삶에 거듭남의 변화가 좀처럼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마음껏 먹되 오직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라는 이 단 하나의 금지 명령을 지키지 못해서 세상에 사망이 들어온 것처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이 한 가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거듭난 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2024년 새해를 맞이하는 지금 이 시간, 믿음의 줏대 없이 살았던 지난날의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시는 이 귀한 2024년의 시간을 이제는 주님 안에만 머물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감격과 능력을 누리며 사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없이 맞이하는 2024년, 또 주님 없이 사는 2024년은 우리의 삶을 조금도 새롭게 하지 못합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 그저 작년과 별반 다를 바 없는 그저 그런 한 해를 또 살게 될 뿐입니다. 우리 딴에는 작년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한다 그러면서 산다고 해도 주님과 함께 하지 않는 그 시간은 결국 허송세월에 불과합니다. 2024년을 향한 첫 걸음을 내딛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굳게 다짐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2024년은 제가 주님 안에 머물며 항상 주님과 동행하면서 절대 허송세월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한번 하나님께 스스로 이렇게 다짐해 보겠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2024년은 주님 없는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헛된 삶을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교회 출석한 지 얼마 안 된 아빠와 송구영신예배 처음 참석한 어린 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빠, 송구가 뭐야? 아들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한 아빠는 송구란 지난 1년을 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많아가지고 하나님께 송구스럽다는 뜻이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영신은 무슨 뜻인데? 아, 영신은 새해에는 영 신나게 살자는 뜻이야. 송구영신의 의미가 잘못되었지만, 근데 제가 이거를 보면서 아, 해석은 참 좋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지난 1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삶에 대해서 하나님 송구스럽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백하고 이제 새롭게 허락하실 2024년은 주님 안에서 영 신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선물로 주실 2024년 하나님께 송구스럽지 않고 1년 내내 신나게 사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부모님 말씀 잘 들어서 후회할 일 없고 아내 말 들어서 나쁠 것 하나 없다 말합니다. 대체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부모님과 아내가 하는 모든 말이 항상 맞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님 말씀 들어서 후회할 수도 있고 아내 말 듣다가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할까요? 부모님 말씀 잘 들어서 후회할 일 없고 아내 말 들어서 손해볼 것 없지만 그래도 부모님 말 들어서 후회하게 되고 아내 말 듣다가 손해보는 경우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을 드릴까요? 네, 어떤 경우에도 후회하지 않고 손해보지 않는 말씀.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것이 어떤 말씀이든지 결국은 나를 복되게 하고 유익하게 하고 내 삶을 즐겁게 만듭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몸과 마음과 삶과 영혼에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는 유일한 보약 같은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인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이것을 쉐마라고 하는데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표로 붙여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제 설교 마치면 성찬식하고 2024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될 텐데, 이 말씀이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말씀, 그 말씀이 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 마음에 새기고 손목과 미간에 붙이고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명령했는데, 오늘 우리는 이제 성찬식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을 직접 손으로 기록한 다음에 저 들어오는 벽면에 부착해 놓을 겁니다. 코팅해서 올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들을 여러분이 손으로 직접 기록해서 저기에 붙여 놓으면 매일 교회 오시는 분들은 매일마다 그것을 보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는 분들은 한 번씩 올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말씀 주셨지 생각하면서 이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하나님이 나에게 개인적으로 주실 이 말씀이 2024년 내 삶 가운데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 때 이제 내가 뽑게 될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2024년 내 삶 가운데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말씀인지 다시 되새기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2024년 여러분의 삶의 목표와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말씀 속에는 우리 각자가 한 해 동안 이루어야 할 가장 크고 중요한 목표가 무엇인지 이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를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그 말씀이 말씀해 줍니다. 어쩌면 처음 말씀을 받고 읽을 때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고 도대체 하나님이 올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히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계속해서 묵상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이 왜 올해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올해 어떤 부분에 집중을 가지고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기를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받게 될 이 말씀 속에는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그리고 내가 2024년 한 해 동안 이루어야 할 가장 중요한 목표가 담겨 있다라는 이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2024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의 다림줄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림줄이 무엇인지 아시죠? 담을 수직으로 반드시 쌓고자 할 때, 그리고 시작점과 끝점을 직선으로 똑바로 연결하고자 할 때 사용되는 건축 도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다림줄과 같다라는 말씀은 2024년을 쭉 살다가 어느 순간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바른 곳인가 점검해 보고 싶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그 말씀을 보시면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의 선 위에 서 있는지 벗어나 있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나름대로는 열심히 산 것 같은데 이상하게 삶이 힘들고 왠지 모르게 내 마음속에 불안함이 좀처럼 떠나지 않는다면 즉시 이 말씀을 다림줄 삼아 지금까지의 걸어온 신앙의 삶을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인지, 왠지 모를 이 불안함의 원인이 무엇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틀림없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우리 삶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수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나와 내 가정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새해를 시작하는 첫날 첫 시간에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귀하고 중요한 말씀 마음판에 깊이 새겨 놓으시고 수시로 말씀의 다름질로 여러분의 삶을 계속 점검해 나아가시면서 2024년에는 그 어느 해보다 아름답고 튼튼한 신앙의 집을 건축하시기를 원합니다. 셋째로 2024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거의 대부분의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담겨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힘겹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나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지치고 괴롭고 낙심될 때 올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또 먹으시기를 바랍니다. 틀림없이 그 말씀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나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고 또 다시 일어나 달려갈 힘을 공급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2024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말씀은 2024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우리에게 가장 큰 감사와 찬양의 제목이 될 것입니다.
2024년에는 지금 받는 이 말씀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찬하고 여러분 자리에 가서 직접 여러분의 손으로 기록해서 교회 입구에 부착해 놓고 그것을 계속해서 점검하면서 2024년 12월 31일 송구영신예배 드릴 때 저 뒤에 부착되어 있는 이 말씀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드리는 가장 큰 감사의 제목이 될 줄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 말씀이 올해 우리의 가장 큰 감사와 찬양의 제목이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 반대로 그 말씀을 보면서 후회와 부끄러움을 느끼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책망과 징계를 받는 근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다가 마지막 때 그 말씀을 펼쳐보았는데 이 말씀 속에 분명히 나와 내 가정을 향한 이런 복이, 이런 축복이, 이런 은혜가 약속되어 있었는데 내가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왜 이 복을 누리지 못했을까 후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또 게으르고 불충한 삶을 살았던 것 책망받을 수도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요구하는 바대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약속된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3년에 묵은 해를 보내고 2024년 새해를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하나님 더 사랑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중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삶과 매일 성경을 읽는 말씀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예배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매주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 기쁨과 봉사의 즐거움을 알게 하시며 무엇보다 섬김과 나눔의 행복을 체험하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24년 새해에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이 더욱 화목하고 형통하며 온 가족 모두 건강하고 또 모두가 구원 얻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과 연약함으로 고통 중에 있는 모든 가족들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치유하여 주소서. 이러한 표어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정말로 이 표어 말씀대로 교회 나올 때마다 치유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나와 내 가정과 우리 교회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 기쁨과 감사가 2024년 우리 교회 가운데 가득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